안녕하세요. 인공지능이 대체하기 힘든 직업으로서의 개인기 중에 협상들을 많이 전망하고 얘기합니다. 오늘은 프로야구 드라마 스토브리그를 통해 협상 전략 몇 가지 소개합니다. 이 드라마는 이천이십 년 이월 종방할 때 무려 십구 퍼센트의 시청률을 기록한 공전의 작품이죠. 만년 꼴찌팀 드림즈에 부임한 야구 경력이라고는 전혀 없는 신인 단장의 첫 시도는 상식을 벗어난 트레이드였습니다. 구단의 가장 핵심적인 선수인 사 번 타자 임동규를 다른 구단으로 보내버리겠다고 폭탄 선언을 한 것이죠. 신임 단장이 야구 경험이 전혀 없다는 것 때문에 가뜩이나 마음에 들지 않았던 직원들이 들고 일어납니다. 리그 전체에서 승리 기여도 오 위권, 유니폼 판매량 칠십 퍼센트, 어떤 논리를 갖고 직원들을 설득을 했을까요? 단장은 전 직원들 앞에서 프레젠테이션을 진행합니다. 왜 임동규는 드림즈를 나가야 하나 라는 주제로 말이죠. 첫째, 타율은 높지만 팀이 필요한 시기에 안타 홈런을 쳐서 팀 승리에 기여한 빈도가 다른 선수에 비해 얼마나 낮은지 설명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팀 홈런이 적은 관계로, 어, 이번, 어, 스토브리그 때 펜스를 늘릴 계획인데 임동규가 많은 홈런을 쳤지만 펜스를 칠 미터 늘리면 홈런은 열두 개 감소한다는 점을 내세웁니다. 셋째, 인성이 문제가 있다는 거죠. 평소 팀 내분을 조장하면서 그 월권 행위까지 하면서 감독과의 마찰도 있다는 것이죠. 이에 직원들은 할 말이 없어집니다. 협상 실무에서는 이처럼 합리적인 논리를 최대한 준비해서 상대방의 설득에 활용하는 것을 매우 중요시합니다. 널려있는 숫자 정보를 선별하고 가공해서 자신에게 유리한 논리로 활용한 것 말입니다. 협상은 정상회담에서만 활용되는 게 아니죠. 우리 인생의 팔십 퍼센트의 대화가 협상이라고 합니다. 생각보다 많은 대화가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이는 형태인 것이라는 거죠. 협상에서는 설득에 사용되는 데이터를 합리적 논리, 즉 알앤디라고 합니다. 이는 협상에서, 어, 상대방의 인식을 들었다 놨다 하는 지렛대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. 드라마의 백단장은 임동규의 트레이드 이후로서 합리적인 논리거리를 데이터 위주로 세 가지를 준비했죠. 이처럼 합리적인 논리는 협상에서 또 하나의 통화라고 할 만큼 많이 갖고 있는 게 중요한데 반드시 데이터나 자료의 형태만은 아닙니다. 어떤 드라마를 보니까 중개업자가 이런 말을 하더군요. 이 집 열쇠를 제가 아직 갖고 있는데요. 한 시간 전에도 누가 이 집을 보고 가는 등 계속 사람들이 오네요. 아, 그래서 아직 제가 주인에게 전달을 못했어요. 자, 이 말을 듣는 집 보는 사람은 순간 집에 전화를 하기 쉽죠. 여보, 빨리 보증금조로 삼백이라도 갖고 와 라고 말이죠. 이땐 열쇠가 합리적 논리, 그 알앤디라고 볼 수가 있죠. 이번에는 제한된 예산으로 해외 용병 스카우트에 나선 드림즈의 백단장, 점찍어둔 용병이 갑자기 당초 금액의 두 배 가까운 금액을 요구합니다.
이때 백단장은 협상의 현안 이슈를 연봉이 아닌 다른 이슈들로 전환합니다. 숨은 interest를 건드린 것인데요. 여기서 숨은 interest란 어, 그 사람이 겉으로 하는 말 이면에 깔린 그 사람의 속내를 의미합니다. 자, 다른 구단은 용병이 적응하기를 기다려주지 않고 어, 성적이 나오지 않으면 방출하지만 백단장은 드림즈는 그런 경우가 없었습니다. 선발 투수 보장합니다. 드림즈에서 안정적으로 한 시즌을 보내면 훨씬 더 많은 돈을 주는 이웃나라 일본 진출도 쉬워질 것입니다. 라고 말이죠. 보통 협상으로 달아오를 때 시야가 좁아진다고들 하죠. 그러다 보니 단가나 물량 등의 애초에 제시한 상황에서 서로 어떻게 덜 피해를 볼 것인지에 집중하게 마련입니다. 하지만 성공하는 협상을 하려면 안건을 늘려야 한다고 합니다. 그것도 상대방의 관점에서 상대방의 속내, 숨은 내면을 제시해야 한다고 합니다. 중요한 것은 얼마나 열린 시야에서 협상판을 바라볼 수 있느냐, 그런 것들이 매우 중요하다고 하죠. 자, 오늘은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. 건강한 한 주 보내시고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